때는 빅파일 엠에스엘 사 강전이었습니다. 이제동과 이재호 선수가 맞붙었는데요. 당시 세트 스코어는 이 대 일로 이재호가 앞서 나가는 상황이었습니다. 일 승이 절실한 이제동, 과연 어떤 경기 양상이 펼쳐졌을까요? 삼 인용 트라이애슬론 맵에서 펼쳐진 그 경기 지금 함께 감상하시죠.
자, 이재호 선수는 흰색을 배정받았습니다. 이 전장은 트라이애슬론 이재호 선수가 제거하기를 원했던 전장, 그리고 이제동 선수가 있습니다.
네.
따라갔기 때문에, 톤을 잡으면서 바로 따라갔기 때문에 이재호 선수는 힘을 얻었고, 하기보다도 이재호 선수의 후반 집중, 집중력이 아주 그 불가사의한, 예, 이런 그 집, 집중력이 계속 살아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
훈동 선수에게 밀리지 않은 상태에서 내 후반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앞선 그 이, 삼 세트를 통해서 완벽하게 그런 자신감을 얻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재호 선수는 너무나도 지금 이기기 어려운, 이제동 선수가 어기, 이기기 좀, 어, 어려운 그런 상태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플레이가 있기 때문에 이제동 선수를 잘 흔들 수 있는 거고, 이제동 선수는 앞선 경기와 마찬가지의 경기 운영을 초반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봐야 될 것 같아요.
수많은 저그들이 그 타이밍에 무릎을 꿇었었어요.
네. 쓰러뜨릴 수 없다라는 생각을 머릿속에 이제동 선수가 하게 되면은 아무리 이제 아, 다전의 경험이 있고 그리고 훨씬 더 높은 무대에서 떨리는 경기를 많이 해봤던 이제동이라고 할지라도 이재호를 넘어서기 힘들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 없습니다. 그게
barracks는 불 꺼져 있고요.
네, 당분간은 factory armory 그리고 병력을 가지고 견제 플레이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한두 번의 공격을 통해서 공격의 주도권을 계속해서 자신의 손아귀에 놓는 것이 이제동 선수에게 가장 중요한 플레이가 될 것 같아요.
Armory. 어.
starport가 올라가는지,
예.
그렇죠. 예.
barracks, 예, 뭐 barracks가 더 올라가는지, 팩토리가 늘어나는지, overlord 희생해서라도 지금 보고 싶은 게 저그 입장이거든요.
Four factory! 자, 오브러시아의 four factory 모두 다 들어오고 four factory다 라고 외치며 장렬히 전사할 예정입니다.
예.
를 보고 싶은 욕심이 컸었던 것 같습니다. 중립 멀티, 다른 지역에 있는 아, cloaking egg를 뛰어넘어가서 먹을 수 있는 멀티를 조금이라도 빨리 먹기 위한 overlord 희생이 아니었나 싶네요.
하고 있는 이제동 선황 하나 취소.
하나 취소, 하나 취소. 예. 팩토리 네 개 전부 다 보여주고 그대로 행하면은 거기에 알맞는 타이밍에 저그가 공격을 들어오거나 아니면 수비를 하거든요.
바로 그럼 열두 시 멀티 하나 피러 가야죠. 지금.
뭐 그 다음 수를 둘 때 우선적으로 뮤탈리스크의 아, 공격에 대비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은 골리앗 나가 있는 틈을 타서 barracks 저 터렛 근처로 들이닥칩니다.
터렛!
터렛 깨고
예.
대충하고 확장이 아니라 뮤탈리스크가 거의 막 이거 진짜 뮤탈리스크로 나를 끝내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 만큼 뮤탈리스크가 좀 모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쓸만한 체제도 자원력이 되기 때문에 지금은 갖출 수가 있고요.
자, 골리앗들이 잠깐 집을 비운 틈을 타서 다시 한번 들이닥치면서 mutalisk.
그렇죠. 집 비우지 말라는 거죠. 결국 vessel 나와서 이레디 한 방 쓸 수 있을 때까지 저그의 병력을 본진 안쪽에서 수비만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공격이 준비가 되고 있는 상태에서 굉장히 좋은 판단이었어요.
되게 많아요.
예, 버티다가 예, 버티면서 vessel까지 띄우면 어쨌든 지금은 말이 됩니다.
뮤탈리스크 다시 한번.
어?
어, 여기서 드론들이 조금 다치는데요.
자, 이런 난전 좋죠? 이런 난전 좋죠, 이재호?
자, 근데 방어력 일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타이밍에 여기 골리앗 잘 와야 되는데요. 이거 많이 와야 될 것 같은데요.
예. 그렇죠. 일자로 지금 올라갈 수 있는 지역이 어, 됐기 때문에
예, 방어력 일 단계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골리앗들이
vessel 안 나왔거든요.
지금은.
꽤, 자, 골리앗들이 꽤 잡혔습니다.
Vessel. Vessel 안 나왔어요. Vessel.
자, 그냥 싸우고 있는 모습에
자, 이거는
자, vessel 누르긴 했는데 오, 골리앗이 다 죽으면 안 되죠.
이제동 선수.
예.
뒷마당 쪽은 완전히 마비.
그렇죠. 이거 이대 보는 쪽은 이제동입니다.
네, 뒷마당 쪽 계속 건들 수 있는, 뭐 난전도 좋았습니다만 결국 뒷마당 쪽이 멀티가 두 개밖에 없는데 하나가 마비된 쪽과 아, 멀티가 앞마당, 뒷마당 그리고 중립 멀티까지 세 개가 있는 쪽에서 드론 한 번 뺀 것과는 차원이 다르죠.
예.
어, command 먹겠다라는 얘기인가요?
자, 퀵
퀸.
Command 먹기!
점사, command 점사!
Command 먹기!
자, command를 먹겠다 생각해서 자, 따놓고.
Command 먹나요?
자, 퀸 보였습니다. 자,
자,
아, 이거
퀸.
퀸 먹는데요!
먹히겠네요?
아!
자, 갚아줍니다.
아,
command center 접수.
아, 접수 이러면은 고치도 못하고.
예.
떴어요. 뺏었습니다. 자, 없습니까?
자, 자, 다시 앞마당 뺏겨요, 뺏겨요, 뺏겨요.
앞마당!
이거는 뭐 뒤쪽에서 이레디 한 방에 쏟아지고 발키리인데,
아, 체력이!
앞마당!
발키리인데, 발키리인데, 자, command 뺏깁니다.
자, repair! Repair! 자, 뺏겼습니다.
아, 아, one
One command!
Command 접수!
command, One command 지은 거는 삼 command인데 남은 거 one command. 물 들어왔죠. 예.
그렇죠. 자, 이제 진짜 진검승부가 벌어집니다.
예, vessel 띄어서 빨리 irradiate 지금 개발해가지고 상대방의 mutalisk 무용지물로 만드는 상황까지 만들어야 되는데 그냥
절대 못 막는 상황이 나오거든요.
자, 한 번 더, 한
자, 한 번 더
가나요?
번 더!
들어가는데요. 발키리 킬기 이래.
자, 발키리 떨고, 플레이가!
인스레요!
야, 인스레, 인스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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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인스레,
아, 이거
인스레요.
인스레요!
그냥 끝내나요?
오 세트 가나요?
인스레요!
야, 오 세트는 가는데 이재호는 최대한 버틸 만큼 버티고 가야 되는데 여기서 지금 이 타이밍에 끝내면은 손절이 이제동만 좋은 거거든요.
그렇지요! 자!
경기를 진다고 하더라도 버티는 가운데 진짜 상대방의 생각되는 대로.
취재!
제제!
자존심 싸움!
자, 이거
역시 쉽지 않아요.
첫 시작을 오 분 만에, 오 분여 만에 내줬던 이재호 선수.
예, 기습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죠.
이제동 선수는 마지막에 가장 강한 또 기습을 할 수 있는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기습 조심해야 됩니다.
승부수 한번 뛰어보는 거 등등. 자, 일단 드론을 뽑아주고 있습니다.
네. 뚫려서 끝난 이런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입구 쪽의 심시티는 지금 하지 않은 상태에서 최대한 안정적으로만 넘어가면 이재호 선수가 더 승산이 있다고 봅니다. 기분 나쁜 것 때문에 평소에 하지 않던 오버스러운 플레이만 안 하면은, 그런 플레이만 안 하면은 이재호 선수가 더 승산이 높다고 저는 봅니다.
실만 점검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앞선 경기에서 two hatchery 경기 운영이었거든요.
네.
않고 있습니다.
가스.
가스 갑니다. 가스.
네, 일 경기, 오늘의 일 세트 경기와 지금까지는 비슷한 양상으로 이제동 선수는 풀어가고 있어요.
네. 드론을 다른 쪽 멀티 쪽으로 다소 붙여가지고 하이브 테크를 갔을 때 좀 힘을 받는 이런 식의 운영들.
네.
기습적으로 올 듯 하다가 하이브 테크로 확 밀어붙이는 이런 운영들도 괜찮긴 한데 매...
위에 더블 command, 그러면서 정찰만 잘한다면 충분히 모든 것을 대처를 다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묵... 그렇죠. 묵직하게만 가면 됩니다. 묵직하게 가면은 돼요.
하고요.
네.
예. 자, 아카데미가 나와서 지어지고 있습니다.
네.
예, 보다 빈틈없이 입구 쪽을 수비해보겠다. 그 대신 이제 아, 자원 소비는 다른 데다가 허, 허투루 하지 않겠다라는 이런 생각을 예, 이재호 선수가 하고 있네요.
어, 드론 마무리 하기 위해서.
빗나갔고 드론 쓰고. 네.
네. two hatchery tech를 타고 있는 저그이기 때문에 정찰이 그 무엇보다 중요하거든요.
어.
편안해질 수가 있어요. 정찰 한 번에 의해서.
자, 보느냐. 자, spire tech. 자, 한시를 찍고 먼 길을 돌아오고 있는 모습의 정찰 이 차 병력.
어떤 형태의 기습이라도 옵니다. 아까 이때였거든요.
저글링, 저글링.
아까 이때. 아카데미를 건설하고 뒤에 지금 숨어있기는 한데 나가서는 안 되는 병력입니다. 에스씨브이도 땡겨, 에스씨브이 땡겨야 돼.
저글링, 저글링.
자, 앞마당, 앞마당, 테란 앞마당!
에스씨브이 땡겨. 앞마당, 앞마당, 앞마당.
자, 한 번 더, 그냥 주면서 왜 이제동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이거 잡아, 말이
자, 에스씨브이를 그래도 에스씨브이를 땡겼기 때문에 지금은 여기서 머리를 다 안 죽은 거예요.
했는데요.
자, 밑으로 돌아서 다시 한 번.
자, 조심해야죠.
자, 노림수가 있어요. 또 아카데미, 또 아카데미 때려야 됩니다.
그렇죠.
계속 예, 리페어 해가면서 지금은 어, 수비를 해야죠.
예, 계속 유혹해야죠.
자, 수비를 신경 쓰라는 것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네.
예, 후속타는 뮤탈입니다. 이제는 어느 정도 안정감 있는 방어가 필요한 때가 왔는데요.
그렇죠. 저글링 뮤탈리스크로 시간 끌면서 이쪽에다가 방어력 집중해놓고 뮤탈리스크로 본진 털겠다라는 이런 의미.
예, 안 올라갔어요.
안 올라가요. 아직 약해요. 이재호 선수가 좀 약한 시점이에요.
spire가 완성이 돼가는데요.
spire 완성돼가는데 이재호가 좀 약한 시점이에요, 지금은.
아, 이재호, 이거 앞마당 빨리 방어 안정감을 줘야 됩니다.
자, fireman!
Firebat 따라갈 필요 없습니다. 지금 fire engineering bay가 늦었어요.
아, 늦어요.
일 분 초 알겠습니다.
완성이 된다 하더라도 앞마당 쪽에 자원 피해가 있었기 때문에 터렛을 원하는 만큼 건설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Fireman! 예.
그래도 시킵니다.
firebat 제거!
Firebat 매드
아, 오늘 이제동의 승부수가,
네, 자!
아,
이제동의 승부수가, 아, 이제동,
머리들이 줄어듭니다! 머리들이! 대공 능력 있는 머리 둘!
한방 firebat
아,
저글링
firebat 아, 못 막는 못 막는 것 같은데요.
이제동이, 이제동이 이겼어요. 이걸 이제동이 이겼습니다.
못 막, 못 막는 것 같은데요.
예, 이제동이
Fireman!
못 막는 것 같은데요.
떨어졌고 저글링 안쪽으로 깡충깡충 뛰어들어갑니다.
이겼어요. 이제동,
그가
아니, 왜 이런 승부수에.
저그전 최강 이재호를, 예, 저그전 최강 이재호를 꺾기 직전입니다.
예.
빈벙커, 빈벙커입니다, 저거는!
아, 다전제라는 게 이렇게 한 선수의 가슴에 그냥 어, 너무 큰 무게감으로 작용을 하는 걸까요?
자, 머리들 그래서
막으면 돼야죠.
아, 못
막으면
깨져버렸습니다.
막아요, 못 막아요.
되는데요.
터렛 지어져도 이거는 움직일 수 없는 단순한 방어 건물일 뿐입니다.
저글링이 저글링이 있어요. 이제는 뮤탈 안 움직여요. 지금 저글링만 뽑고 뽑고 나가면은 바, 어, barracks만 점령하면은 끝난다라는 겁니다. barracks 점령 아래쪽은 떼,
맞고요!
아,
내려갈 필요 없습니다. barracks 점령하면 끝나요. 아카데미 깨고
예, 거의, 거의 생기 잡았어요, 이제동.
자, 분노의 폭군, 적의 군주 이제동 선수가
똑같이 했는데 알고 있었는데 왜 그토록 잘 막던 수비가 안 되냐는 겁니다. 실제로 맞닥뜨렸을 때 그 느낌은 다르거든요.
Command
계속
깨졌습니다.
파괴.
command 또 깨졌고요.
마린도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갔거든요.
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문제는 barracks가 멀찌감치 떨어져 있습니다.
그렇죠.
갖다 부딪혀서 깨도 되는데 barracks 점령해도
위에
아, turret, turret,
끝납니다.
터렛 하나 먼저 공간을 만들어.
turret, turret.
아,
아, 네요.
마린이 두 개, 두 개나 받고 아래쪽에서 이미 서플 지역을 점령을 했고 barracks 점령해도 되고 서플 지역에도 서플 점령해도 끝나고.
예,
장기전 갈 생각이 없습니다. 이제동 선수는.
예, 승부수였거든요. 노림수였거든요.
이재호 선수가 표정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네, 결승 분명히 결승 한 자리 여의도 공원이 어떻게 생겼더라 머릿속으로 이재호 선수가 먼저 상상하고 있을 법한 이런 식이기도 했었거든요.
예,
들이닥칩니다.
네, 다시 한번 또 이영호 선수와의 대결, 이제동 선수는 이제 머릿속에 그리고 있겠네요. 현재 스코어 일 대 일이거든요.
예,
이영호와의 결승 스코어는
barracks를 점령해야 되는데 계속 본진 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못 나가요. 왜 못 나가냐면은 이게 세계 최초의 도전이었거든요.
사 년 만에
그렇죠. 예, 이보다 좋은 상황이 없었거든요, 이재호는.
마지막, 예,
마지막 barracks, 마지막 barracks 깨집니다.
물론 물론 이 도전이 마지막 도전은 절대
다 끌고 나갑니다. 다.
아,
아닙니다.
제제
체제!
취재!
이제동 선수가 다시 한번 결승에 갑니다.
일단 후일담에 따르면 사경기 전략은 준비한 빌드가 아니라 즉흥적으로 생각해낸 빌드였다고 합니다. 사실 뒷마당의 존재로 삼가스가 공짜라 저그에게 매우 좋고 그 이후 멀티들도 반섬멀티 형식으로 멀티 견제를 받지 않을 수 있기에 테란이 저그에게 어떻게 이기는지 궁금한 맵입니다. 초반 출발도 노스포 멀티 삼 에스로 출발하며 너무 좋았고 상대가 사팩으로 페이크를 넣든 말든 그냥 넘치는 가스를 바탕으로 뮤탈로 끝내는 빌드였기에 심리전이 무색하게도 다소 허무하게 게임을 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지막 오 경기는 이제동의 사드론 혹은 구드론을 의식해서 본진 barracks를 지었는데 결과론적으로 독이 되었습니다. 아싸리 일 경기처럼 마당 입막을 준비하고 bionic을 갔다면 입구 심시티가 자연 벙커가 되며 저 선가스 발레어 전략에 당하지 않았을 텐데 괜히 입막 심시티를 안하고 대처하다가 잘 못 막으면서 게임이 터져버렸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